안녕하세요. 김포시 소상공인연합회 아나운서 구혜림입니다. 저는 지금 아너스힐 병원 장례식장에 나와 있습니다.
누구에게나 이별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그 이별의 아픔을 아너스힐병원 장례식장이 함께하겠습니다. 최신 시설로 새단장하여 대형 평수의 빈소와 넓은 주차, 편리한 교통, 합리적인 가격으로 운구에서 발인까지 종합 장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고인의 마지막 길을 예우와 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. 마송초교 앞 031-989-4404 아너스힐병원 장례식장.